가성비 좋은 포터 오토를 한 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막 입고된 차량이라 어떤 아무런 상품화가 현재 진행이 되지 않은 상태인데요. 옵션만 보더라도 상당히 다양한 포터 치고는 좋은 옵션을 두루 갖추고 있는 차량입니다. 접이식 미러를 비롯해서 핸들 열선과 시트 열선, 유에스비를 지원하는 오디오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 밖에 블루투스까지도 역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포터 같은 경우 특히 오토는 상당히 비싼 가격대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차량이 이천십오 년식인 만큼 이천십오 년식에 팔만에서 십이만 킬로미터 정도 탄 차량들의 가격이 보통 평균적으로는 천만 원이 넘어가는 이런 시세를 보여주고 있죠. 현재는 주행거리가 많음으로 인해서 그 가격이 대폭 낮아질 수 있었습니다. 현재 차량의 주행거리 이십구만 팔천구백구십이 킬로미터, 엄청난 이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데요. 역시, 어, 장거리 위주, 고속도로 위주 주행한 차량으로 연식 대비 많은 주행거리를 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관리 상태가 말해주듯이 현재 차량의 상태는 자, 이렇게 타고 있으면서 느끼는 점, 대충 탄 그런 차량은 절대 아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제가 뭐 십만 킬로미터 미만 혹은 십만 킬로미터 살짝 넘어가는, 어, 차량들도 대부분 타봤었었는데, 음, 그 차량들과 큰 이런 차이는 아직 못 느끼겠고요. 자, 간단하게 옵션과 차량 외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품화가 진행이 안 된 상태이긴 하지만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 드리는 데에는 크게 무리가 없어 보이고요. 이천십오 년식 포터 오토매틱 이십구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상품화를, 음, 아무것도 진행하지 않은 입고된 상태 그대로의 모습인데요. 중고차 같은 경우 하부 상태가 상당히 중요하죠. 물론 부식 상태도 중요하고, 자, 여기서 대충 자, 하부 상태를 살짝 이렇게 살펴보자면, 자, 프레임 부위에 우선 부식은 전혀 없습니다. 주행거리 치고는 상당히 깨끗하죠. 물론 연식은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다만 주행거리가 연식에 비해 많이 탔다는 것이, 어, 단점이라면 단점이 될 수 있겠지만, 반면에 저렴한 가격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만큼 주행거리 대비해서 차량 상태는 아주, 어, 괜찮다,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완전한 상품화가 끝나고 나면 현재 차량보다 더욱 깔끔하게 탈바꿈이 될 예정이고요. 적재함 상태도 연식 대비 좋은 수준을 잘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옵션 같은 경우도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옵션. 자, 우선 자동접이 미러가 이곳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어, 하이 슈퍼 모델답게 음, 옵션 면에서도 아주 좋은 구성을 요목조목 잘 갖추고 있는데요. 자, 시트 열선, 핸들 열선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블루투스와 유에스비를 지원하는 오디오가 이곳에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 오디오도 잘 나옵니다. USB 포트는 이 아래 이쪽에 자리 잡고 있고요. 자, 자동 변속기. 자, 자동 변속기 어, 미션을 장착해서 출고된 포터 오토매틱 차량이고요. 등급이 높은 차량답게 운전석 에어백을 비롯해서 조수석 에어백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하이패스도 역시 음, 순정형 하이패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기타 어, 핸들 리모컨과 모드 그리고 음소거 버튼이 있고요. 쪽 변에는 전화를 받을 때 음량과 통화 종료 버튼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 이 포터 오토 음, 저렴한 가격대에 만나보실 수 있는 어, 그런 일 톤 트럭이고요. 오토를 생각을 하셨던 분께서는 어, 구태여 키로수가 짧은 차량을 천만 원이 넘는 가격을 주고 사느냐, 아니면 현재처럼 음, 상태가 아주 좋으면서도 가격 경쟁력까지 갖춘 육백만 원대 포터를 구입을 하느냐. 자, 이건 어, 소비자의 몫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몇백만 원 혹은 차종에 따라 천만 원이 넘게 차이가 나는 차량도 있는데, 음, 그만한 가격을 주고 같은 차를 비싸게 구입을 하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관리가 되어 있으면서도 현재처럼 장거리 주행으로 인해 어, 키로수는 많지만 가격이 저렴한 이런 상품들도 많이 있는 만큼 어, 조금만 생각을 바꾸시면 돈을 버실 수 있는 그런 계기도 될 것이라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자, 완전한 상품화가 마치고 나서 자, 조기, 그 전에 조기 판매가 되면 어쩔 수 없습니다. 하지만 판매가 안 될 시 저희 협력점의 정비소에 가서 현재 차량의 엔진 오일 교환을 비롯해서 하부 점검 등을 해볼 예정입니다. 비가 계속해서 내리고 있는 가운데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여러분들께 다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 포터 오토를 가지고 인사를 드려야, 드려야 되겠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오후 영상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 차량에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